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앞 전편에 보시면 제가 이제 오늘 또 한 편만 올리는 게 아니라 여러 편을 올리잖아요. 예, 전편을 보시게 되면 대동전자라는 게 있어요. 예, 대동전자라는 걸 보시고 대동기어를 보시면 아, 뭔지 캐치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보신 분이라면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오늘은 오랜만에 또 의뢰가 들어와서 또 올려드렸는데, 만약에 의뢰는 하셔도 되는데, 예, 너무 많이 뭐 여러 종목을 해주지 마세요. 예, 그럼 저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것도 준비한 것도 해야 되니까 가끔 이렇게 한두 개, 두세 개, 뭐 세네 개 정도까지는 뭐 해드릴 수 있지만 너무 뭐 한 분이서 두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예, 정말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또 한번 올려드리면 되니까. 대신에 제가 녹화하는 시간이 있죠. 예, 지금은 그렇고 4월 달에 아마 개인적으로 그 사무실을 얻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오전부터 활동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좀 더 많이, 예, 또 많이 분석해드리고 많이 올려드릴 수 있어요. 해석해드리고 많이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자, 대동기어, 예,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눌려먹 너무 예쁩니다. 예, 그래서 잘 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뭐 겁먹을 필요 있냐, 241선만 이탈 안 하면 갖고 가자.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제 대동전자를 한번 말씀드리다 이걸 말해드리려다가 안 해드렸는데, 자, 어느 부분이냐, 예. 대동전자로 따지게 되면, 예, 지금 현재 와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예, 조정받는 부분. 예, 다른 건 못 속인데 거래량만 보시면 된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사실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흘러가니까 이런 게 있으면 이런 거 비슷하던데, 이런 건 어때요? 라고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뭐 다 찾을 수는 없잖아요. 3600개, 4000개를 어떻게 다 찾습니까? 그렇게 다 찾을 수는 없으니까 오시면 좋네요. 이거는 뭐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또 분석해드리면 좋은 거고, 그쵸? 서로 서로 윈윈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풀어드리는 거예요. 자, 고점 대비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얘네는 180만 주니까, 자, 조정 받는데 4월 달부터 11월 달까지밖에 안 걸렸어요. 그럼 몇 개월이죠? 예, 8개월 정도 걸렸네요. 그쵸? 예, 8개월 정도 걸렸고, 요 상태에서 거래량 터지는 것만 한번 체크해 보세요. 거래량 터지는 것만, 예, 이건 갈 수밖에 없는 종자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뭐 대동전자가 그렇게 영업이익이 많이 나고 매출액이 많이 나오는 회사가 아닙니다. 대동기어도 마찬가지죠. 근데 제가 뭘 보고 들어갔냐면 차트를 보고 들어간 거죠. 예. 이렇게 끊어서 보게 되면 가기 전에, 예, 요런 식으로 사인이 나와주는데, 이게 그렇게 많이 터진 것 같진 않지만, 예, 요런 거 같은 경우가, 예, 고점을 올릴 때 썼던 그런, 예, 이렇게만 좀 당겨서 볼게요. 예. 얘네는 원래 거래량이 많이 없던 종목이라 이렇게 좀 아쉽긴 한데 포인트에서 터져줄 때는 거래량이 계속 터졌다는 겁니다. 고점 대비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갑자기 뜬금없이 터지는 게 있어요. 평으로 기다가 위에서 내려 꽂는, 그리고 아래 꼬리가 나올 때도 거래량 이렇게 많이 터졌고, 요 거래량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기존부터 매집이 상당히 잘 돼 있다. 왜냐, 외봉에서 찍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쵸? 외봉에서 찍고 여기서 조정 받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하고 올린 다음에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정리한 게 없어요. 그쵸? 그대로 갖고 왔다는 거죠. 예, 이거는 포인트예요. 예, 포인트라서 자, 위에서 봉우리를 하나 더 만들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그 뭐라 그럴까, 풀고 다시 잡는 그런 시스템인데, 얘네 같은 경우는 정말 깔끔하게 쫙 올려놓고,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정말 쫙 깔끔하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바로 조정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요번에 사인이 터져주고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배열은 안 갈 수가 없는 배열입니다. 갈 수밖에 없는 배열이라는 거죠. 예, 이 배열 자체는 이런 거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예, 두시면 크게, 예, 이득 볼 수 있을 거예요. 단 만약에 241선 이탈한다면 무조건 버려셔야 됩니다. 우선 버렸다가 241선 다시 타고 올라오면 다시 한번 잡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 다 온 것 같아요. 조정 거의 다 받은 것 같고, 여기서 아래로 쭉 빼갖고 뭐 241선 살짝 긁거나 밑으로 뚫어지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흐름상으로는 241선 살려놓으려고 올려놓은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다고 판단이 되고, 예, 이 상태에서 대동전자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 상태죠. 예. 조정을 받고, 예, 그 다음에, 예, 이거 같은 게 좀 틀렸어요. 더 빨리 모으냐고. 예. 그래서, 예, 보통 기간 대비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기간 대비는 거의 비슷한데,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흐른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70%에서 못해도 80% 정도까지 나오지 않나. 예, 그러니까 쌍봉이죠. 위에까지 노려볼만 하는데, 대동기어는 얼마만큼 줄진 저도 몰라요. 예, 근데 보통 기준은 쌍봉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차 저항, 2차 저항 만들어 놓은 거고, 지금 놀고 있는 부분은, 예, 요쪽이죠. 요쪽에 지지라인 받쳐주고 있는 요 라인 부분에서 지금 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금을 걸 것도 없고 뭐 귀찮아서 뭐 이거는 그냥 딱 흐름만 봐도 그냥 너무 간단하니까, 복잡한 게 있고 간단한 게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쪽에 있는 상한가 나왔을 때 기준으로 맞춰보면, 예, 꼬리를 살짝 살짝 뚫긴 했지만 거의 뭐 완벽하게 받쳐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갈 수밖에 없는 거다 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뭐 이거 또 5분이나 했네. 짧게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쵸? 예. 어쨌든 요 대동기어도 한번 신경 써서 한번 보시고 참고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